이게 뭐야? 어 피스톤 head. Amazing China. 오늘은 따거의 사형주조를 보여드릴 겁니다. 일단 모래를 골라줍니다. 고운 모래들을 모아주고 틀 안쪽으로도 넣어줍니다. 그 위로 대충 모래 채우고 쳐주면 빈틈없죠. 가운데 봉 떼주면 그쵸. 홀리 구멍 완성. 아까 만들었던 틀 안쪽으로 모래 넣어주고 이것도 역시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갈겨주는데 그쵸. 그래야 하죠. 표면을 정리하고 틀을 벗겨주면 어느새 주전자 완성. 아차차. 마저 벗기고 이 위로 하나 큰 틀을 끼워줍니다. 바이오 간격 조정 확실하죠. 기맥히죠. 믿긴 좀 그렇죠. 틀을 마저 완성시켜주고 피스톤 헤드라니 필요 이상의 고품질이면 안되기 때문에 캔도 넣어 홀리 워터 만들어줍니다. 그쵸, 넣어주죠. 한 차례 식은 틀을 하나씩 벗겨줄 겁니다. 탁탁 쳐서 커버를 벗겨주고 아까 내부 틀로 사용된 흙을 빼내줄 겁니다. 치니까 빠지죠. 이제 바이오야스리를 사용해 모난 곳들을 정리해주고 손잡이를 달아주고 어느새 만든 뚜껑 덮으면 끝입니다. 신기하네.